우리가 민주화 이후, 그러니까 뭐 노태우 대통령부터 우리 선거를 했으니까 13대 대선부터 17대 대선까지 그 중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총 유권자 대비 얻은 득표수가 가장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없어요? 가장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대부분은 이제 그 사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렇죠? 네, 사이라고 생각. 그러면 또 다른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하고 이명박 대통령하고 총 유권자 대비 득표율이 누가 더 높겠습니까? 자, MB 손 한번 들어보세요. MB. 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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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 예, MBC에서 오신 사람이 요거밖에 안 되나요? 네, 내리시고요. 노무현 씨, 자, 예, 노무현 씨 약간 맞습니다. 네. 이명박 대통령이 민주화 선거를 치른 이후로 가장 낮은 30.5%였습니다. 532만 표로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본인이 이렇게 자랑스럽게 대통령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것과 동시에 국민들이 실제로 나한테 찍은 사람은 30.5%밖에 안 된다. 노무현 대통령은 34.3%였어요. 34.3%. 훨씬 더 많은 국민들이 찍었어요. 이상 한번 찾아보세요. 인터넷 제대로 찾으셔야 됩니다. 대학생이 묻고 초등학생이 답합니다. 네. 우리 헌법 67조 제3항에 보면은 대선 후보가 혼자일 때, 1인일 때 총 유권자의 3분의 1을 이상을 득하지 아니하면 당선될 수 없다 하는 게 헌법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명박 대통령이 그 표 그대로 혼자 나왔다고 한다면 정동영, 이회창 뭐 이런 사람들 다 그만두고 안 나오고 뭐 여러분들도 안 나오고 저도 안 나가고 아무도 안 나갔다 그러면 대통령 떨어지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이거는 실사고시 사실에 입각한 겁니다. 네. 월터 스토퍼라는 제가 존경하는 그 신학 교수이자 철학과 교수인 그분이 그분의 그 책에서 죄로 물든 신념이 죄보다 더 나쁘다고 그랬어요.
저는 그 처음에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그 장에 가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성경도 찾아보니 성경에 그 근거가 있더라고요. 사사기서 맨 마지막 귀조라고 잠언에 나오는 몇 개의 말씀을 이렇게 잘 엮어서 생각하시면 자아중심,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정말로 미련한 사람보다 더 나쁘고, 미련한 사람은 사실은 이 미련한 사람 만나는 건 우리가 새끼 잃은 암곰을 만나는 것보다 더 무섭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죄로 물든 신념이 죄보다 왜 나쁜가 봤더니, 죄는 본인이 저지를 때는 많은 사람도 있지만 저지르고 나면은 자기가 죄 저질렀다는 때문에 괴롭고 막 그렇잖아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회개할 가능성이 좀 있는 거잖아요. 죄로 물든 신념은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내가 해봐서 알고 너희들이 해봤어? 내가 해봐서 하는데 내가 하는 건 무조건 옳은 거야. 이러면 굉장히 이거는 난감하죠. 어떤 때는 구제불능이죠. 굉장히 심각한 거죠. 제가 뭐 누구 특정인을 두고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니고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너무 빡빡하게 이 원고가 돼 있어가지고요. 원고가 돼 있어가지고 읽기가 굉장히 불편하실 텐데 제가 그냥 키포인트 중심으로 하나하나씩 그냥 풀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제가 이 마일리지가 한번 우리 자동차 마일처럼 한번 뺑 돌잖아요. 뺑 돌고 오래가지 뺑 돌았거든요. 돌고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달라지는 게 좀 있어요. 용기가 좀, 아니 많이 아니까, 많이 알아서 그러니까 세상을 좀 오래 살아서 그런지 자꾸 이렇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러는데 용감이 좀 용맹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려서 이 주최 측에서 사실은 정책을 두고 어느 당이 좋고 어느 당이 나쁘고 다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막상 제가 선거를 하는데 찍을 당이 없는 거예요. 찍을 당이 없는 거예요. 정책을 보니까. 어떤 정책은 이 당이 맞는데 예를 들어서 뭐 출자총액 제한제도 같은 거를 부활시킨다? 민주당 공약이 맞아요. 아니라고 계속 부인을 하는데 2009년 MB가 들어오셔서 뭐 사실은 경제정책은 어느 한 정권의 책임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미 노무현 정권 때부터 출자총액 제한제도, 이 출자총액 제한제도라는 건 뭐냐면 그 재벌들이 가지고 있는 계열사 전부 몽땅 다 합해가지고 순자산이라는 걸 회계상으로 계산을 해냅니다. 순자산, net asset value를 계산한 다음에 거기에서 40%까지는 새로운 데다가 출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넘어서부터는 출자를 못하게 제한해둔 법이 출자총액 제한제도인데, 이 법의 원래 취지는 가공자본을 통해서 계열사를 늘려가지고 엄한 데 투자하는 걸 막기 위한 것입니다. 경제력 집중을 막기 위한 것이었어요. 요새 여러분들 신문 보시면 재벌들이 뭐 일감 몰아주기라 그래가지고 뭐 사실은 현대글로비스, 현대엠코 이런 회사들도 처음에 비상장 회사로 시작해가지고 현대자동차 그룹 안에서 현대글로비스가 하던 일을 모조리 다 할 수 있었거든요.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바깥에다가 빼내서 그것도 비상장 회사로 아버지와 아들이 딱 두 사람만 그 주식을 다 갖고, 그리고 그 뭐 우리나라 회사 만들려고 그러면 자본금 5천만 원이면 되잖아요. 뭐 50억, 100억을 냈다 치더라도 여기서 매년 수조 원의 그 매출액이 발생되도록 계속 일감을 몰아주면 현대자동차는 그 두 부자가 갖고 있는 지분이 몇 퍼센트 안 돼요. 나머지는 소액 투자자들 또는 뭐 연기금이나 뭐 기관 투자가들이 갖고 있는 주식이 대부분이거든요. 그것도 결국은 개인들한테 다 갈 수 있는 배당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바깥으로 빼가지고 그거를 비상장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모대로 몰아주면 이건 뭐 빵가게 얘기가 아닙니다. 라면 가게 얘기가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물류회사예요. 물류회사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다 몰아주면 그 회사가 얻는 수익은 100% 누구 거다? 아버지와 아들 거잖아요. 비상장 회사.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회사가 상장을 해요. 상장하면 상장 차익이라는 게 또 생겨요. 그래서 그 돈을 모조리 이제 in my pocket 해가지고 상속세 뭐 이런 거 좀 이게 뭐 우회하는 거죠 다. 예? 증여세. 이런 것들이 출자 청약 제한 제도로 사실은 좀 막혀 있었는데 그걸 2009년도에 다 풀어버렸어요. 다 풀어버리니까 이제는 관련 사업을 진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뭐 사돈의 8조까지 해가지고 뭐 무슨 뭐 타워팰리스 밑에 가면 빵집 하나 있잖아요. 뭐 그런 빵집, 뭐 신라호텔에 있는 빵집, 무슨 빵집. 그건 이제 대통령님 말씀하셔서 이제 그만뒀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압구정대 가면 라면집 맛있는 것도 많잖아요. 뭐 그런 것들 다 CJ니 뭐 재벌들이 하는 그런 그 회사들이었는데 이런 이제 드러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중요한 IT 산업, IT 산업 중에서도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산업들은 중소기업들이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회사들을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실제로 그룹 내에서 발생하는 모든 소프트웨어 관련된 뭐 디자인에서부터 그 납품까지 모든 거를 이 회사가 하는 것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누가 하는 거냐면 또 이 회사들의 하청회사들, 하청회사 실제로 똑같이 하는데 중간에 회사가 하나 생겨가지고 거길 거쳐가니까 거기서 전부 다 이익을 이제 빼가는 거죠.
우리가 MB 대통령께서 2008년도에 그 공약으로 내세웠던 것이 business friendly 정책이었어요. Business friendly. 제가 뭐 market friendly라고 그래야지 business friendly 틀렸다. 왜 비즈니스만 있느냐? 근로자도 있고 그다음에 뭐 소비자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잘못된 것이다. 그건 이미 뭐 서양에서 한 200년 정도의 역사를 통해서 다 검증이 된 내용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생각하셨던 거는 소위 낙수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아랫목 불을 때까지 아랫목이 뜨뜻하면 윗목까지 금방 이제 올라가서 뜨뜻해진다는 그 논리, trickle down effect라고 그래가지고 낙수효과에 굉장히 매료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낙수효과가 없어요. 아랫목하고 윗목하고 이렇게 같은 방에 있는 게 가운데가 완전히 다른 걸로 연결이 안 됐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중소기업은 윗목이 아니라 저기 문간방이에요, 문간방. 그리고 그러니까 뭐 안방을 아무리 떼야 문간방에 따뜻해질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오히려 trickle down effect의 정반대말은 뭐 제가 욕하는 거 아닙니다. Sucking out effect라고 빨아들이는 거예요, 빨아들이는 거예요. 완전히 빨대로 전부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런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심각하다. 상당히 심각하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대로 된 사람들이 어드바이스를 하고 듣는 사람이 제대로 귀를 열고 듣고 했더라면 정말 2009년 이후부터 계속 뭐 친서민 중도 뭐 서민 실용 정책, 공정사회, 공생발전 이런 말씀을 계속했는데 국민들이 공감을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중소기업이나 현장에서 일어난 일들은 말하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여러분 중소기업 사장들이 제일 입고 싶어하는 의류 브랜드 이름이 뭔지 아세요? 장 목사님 무슨 브랜드 입으셨습니까? 브랜드가. 이거 비싼 거 입으셨네요. 네. 뭔지 아세요? 갑이에요, 갑. 갑이라고 쓰고 갑이라고 읽고 쓰기는 갭이라고 쓴다. 갑입니다, 갑. 대기업, 재벌하고 중소기업하고 맺은 조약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계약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을사조약이라고 그래요. 예. 을을 죽이는 조약이다. 예. 한마디의 말이 100장의 논문보다 낫다. 그렇죠? 이제 기윤실에서 굉장히 좋은 이번에 책을 만드시고 부족한 사람인데 붙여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한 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한 표가 중요하고 여러분들 요새 SNS 파워를 아시잖아요. 그렇죠? SNS 파워. SNS 갖고 있는 부작용을 우리가 배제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런 파워를 여러분들이 activist가 되셔야 됩니다. Activist가. 그게 나의 생존권이다.
그리고 내가 결혼해서 날 아이들의 생존권이다. 앞서 세션에서 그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한 표가 그냥 한 표가 아닙니다. 그냥 한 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한 표는 골든 쉐어, 황금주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황금주. 유럽 같은 데는 황금주라 그래가지고 그 한 주는 보통 정부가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한 주가 동의하지 않으면 M&A가 일어나지 않고 아무리 뭐 99%를 누가 가져가도록 한 주가 가져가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그러한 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표가 그런 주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실제로 역사적으로 한 표 때문에 뭐 크롬웰이 처형당했고 크롬웰이 왕권을 잡았고 뭐 그 다음에 그 누구죠? 제가 써놨는데 하여튼 뭐 그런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읽어보세요. 영국 찰스가 있고 예, 많습니다. 자, 뭐 한국에 우리가 지금 신자유주의가 왜 우리가 그 발호하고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신문 보시면 많이 아실 텐데 조금 역사를 정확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형 신자유주의는 정확하게 YS 정부 때 소위 재벌들과 우리 문어발 경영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재벌들과 그 당시 개방이 대세다, 세계화가 대세다. 그래가지고 우리도 빨리 세계화를 해야 된다. 사실 우리나라 체력으로 볼 때는 OECD 가입이 그렇게 빨리 할 수가 없는 나라였습니다. OECD 가입에서 우리나라한테 요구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금융시장과 자본시장의 개방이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금융과 자본이 실물경제의 성장을 위해서 항상 후순위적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쪽이 굉장히 많이 열악하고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선진국 레벨, 즉 OECD는 선진국 나라들의 일종의 그 뭐 멤버십 클럽이에요. 거기에 가입하기 위해서 그 금융시장과 자본시장을 완전히 개방하고 선진국 스탠다드에 맞춰 놓으니까 체질은 안 따라가는데 형식만 그렇게 완전히 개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바로 97년도에 자본시장의 개방의 그 병폐로 1차적으로는 종금사들의 외채 차입, 단기로 차입하고 장기로 빌려줬던 소위 asset liability matching이 그 안 되는 기간 불일치 때문에 생긴 문제가 1차적인 단초 원인이었고, 근본적인 우리 경제가 갖고 있는 뭐 여러 가지 문제들. 그래서 관료와 정치권과 재벌의 합작이 IMF 외환위기인데, 이 IMF 외환위기가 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그 이전에 막 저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은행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일은행 뭐 그다음에 서울은행 뭐 많았어요. 보람은행 무슨 무슨 은행 무슨 은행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은행들이 지금 없잖아요. 전부 없어졌잖아요. 그리고 30대 재벌에 속한 회사들 중에서도 11대부터 30대까지 없어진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대우그룹이 사실은 그 IMF 외환위기 때 사실은 거의 분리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물론 그래서 우리가 재벌개혁의 초점을, 근데 그 대우그룹을 잘 보시면요. 지금 대우건설이나 대우증권이나 뭐 대우인터내셔널이나 뭐 대우중공업이나 많이 보시면 여러분들이 저게 망하는 회사인데 어떻게 저렇게 잘 살아나고 주가가 저렇게 괜찮게 높아지지? 그걸 잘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김우중이라는 그 지배주주로부터 대우그룹을 끌어놓은 것이지 회사를 죽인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벌개혁에 우리 초점을 어디다 맞춰야 되냐. 그러니까 부작용을 누가 일으키고 일으킨 부작용의 원인이 어디 있느냐. 만약 거기 있다고 한다면, 즉 재벌 오너들의 mentality spirit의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거기로부터 분리시키는 거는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우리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재벌 자체를, 재벌들의 어떤 회사를 다 죽이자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동의 안 하고 저도 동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습니다. 현대도 그렇잖아요. 현대도. 그래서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재벌 개혁의 어떤 그 시금석 같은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경제정책을 얘기를 하면서 이제 막 요새 뭐 저는 상당히 기뻐요. 상당히 굉장히 기쁘고 왜냐하면 민주통합당이나 당 이름이 뭐죠? 아, 새누리인가요? 네네. 네. 뭐 새머리라고 그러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아니 그냥 잘 몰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새누리당, 새누리 맞습니다. 네, 새누리, 우리가 예. 새누리당이죠. 네, 새누리당인데 그 두 당이 경제정책이 많이 가까워졌어요. 굉장히 가까워졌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총선이 끝나고 대선까지 끝나고도 계속 일치해야 되는데 참 믿을 수가 없는 게 노무현 씨가 경제정책 공약이 실제로 노무현 씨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 실시한 게 거의 없어요. 하려고 그러다가 인구도 마르지 없던 게 증권 집단 소송제 같은 거 없어졌죠. 뭐 없어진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실질적으로는 경제개혁을 하라고 국민들이 뽑아줬는데 노무현 가치는 우리가 인정을 하는데 노무현 정책에 대해서는 우리가 비판을 할 그 여지가 너무나 많아요. 실질적으로 경제개혁하라고 대통령 뽑아줬는데 저는 그래서 뽑았거든요. 2008년도에 누구 뽑았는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리지만, 예. 예. 그런데 안 뽑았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근데 4대 입법이라고 해가지고 그 국민들 여론 막 갈기갈기 찢어놓은 그 4대 입법에 올인하고 사회 뭐 통일 뭐 이런 쪽에 정책에 올인하고 경제는 그대로 재벌들하고 관료들한테 맡겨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사실은 그 532만 표 차이로 사실은 저쪽을 폐족을 만들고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총선과 대선, 우리가 선거 전도 중요하지만 선거 이후가 더 중요하지 않느냐. 선거 이후에 여러분들이 공약을 지키는지 제대로 하는지 1년마다 계속해서 이제 SNS 파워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해서 보낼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 제가 뭐 시간이 없고 정말 이 경제 파트는 좀 많거든요. 뭐 주문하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도 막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직도 다 안 만들어졌어요. 계속 눈치 보느라고. 아, 제가 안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저 새누리당하고 민주통합당이 아직 안 만들었어요. 다 두 당 사실은 오리지널 가만히 보면 저 통합진보당이라고 있죠. 민노당. 예. 거기서 많이 베껴온 거예요, 사실은. 거기서 베껴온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하고 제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게 하나 있는데, 한미 FTA 어떻게 볼 것이냐. 한미 FTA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민주통합당이 한미 FTA를 총선과 대선에서 정권을 다수당이 되고 정권을 이제 잡으면 미국과 다시 한번 재협상하겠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그 민주통합당의 정책에 대해서 정말 그 가감 없이 뭐 거의 뭐 8, 90%는 제가 동의하는 정책들이기 때문에 제가 찍습니다. 근데 한미 FTA를 폐기한다고 그랬어요. 과유불급인데 너무 과유불급, 이게 제일 큰 정책 중에 하나거든요. 제일 큰 정책 중에 하나거든요. 이걸 폐기한다. 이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제가 머리가 아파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공약을 잘 안 지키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뭐 별로 걱정할 것도 없는데 저만 걱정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뭐 노무현 씨도 그랬으니까. 근데 하여튼 뭐 우리 사회자님께서 일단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제가 드릴 말씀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요 정도로만 이제 읽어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하고 질문 통해서 또 좀 받고 사회자님께 또 다시 좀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3분 제가 딱 지킨 것 같은데.
예. 감사합니다.